그 다음 주에 다유쌤 반 그 학부모 참여 수업이에요.
알겠습니다.
아니, 근데 그 이번 학기에 다유쌤 반 그 학부모님들이 조금 깐깐하셔가지고 그 걱정 안 되게 그 확실히 좀 이렇게 준비해줘요.
네, 원장쌤.
뭐해?
아, 다음 주 학부모 참여 수업인데 둘 중 뭐로 할지 고민 중이야. 이번에 아주 제대로 보여줘야 되거든.
그래? 그럼 백설공주해. 이쁜이가 공주잖아.
역시 그러겠지? 좋아. 거울아 거울아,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지? 당연히 백설공주가 가장 아름답습니다. 뭐라고?
자자자자자.
어? 왜?
아, 제대로 보여줘야 된다며. 이렇게 심심하게 읽으라고?
뭐가?
살려야지.
살려?
아, 참, 참. 거울아, 거울아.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니? 당연히 백설공주님이 가장 아름답습니다. 뭐야? 이 백설공주! 어때?
너무 과해.
아, 제대로 보여줘야 된다면서.
그런가? 좀 새로운 것 같기도 하고.
그치? 자, 기선을 제압해야 돼. 어? 자, 자, 눈을 이렇게 크게 뜨고, 어? 눈을 부라리면서. 자, 이렇게 해서. 이 백설공주!
이 백설공주!
아니, 그러니까 턱을 더 이렇게 내려, 턱을 이렇게 앞으로 좀 더 빼고, 이렇게 눈을 이렇게, 그러니까 이소룡처럼 이렇게 턱을 이렇게 빼야지. 알아! 이 백설공주!
이 백설공주!
손도 잡아서.
어때?
그렇게 구한다고?
응, 깔끔해 보이잖아.
아이고, 아이고 해봐.
아이고, 아이고.
그봐, 안 돼. 아이, 그리고 뭔가 센스 없고 답답하게 보일 것 같아.
아, 그래? 이건 성숙해 보이지 않아?
이, 이렇게 입는다고? 아, 내 남자 박민영이야, 뭐야? 아, 안 돼.
뭐가?
아빠도 돈다면서.
어, 좀 그런가?
이게 안 돼, 안 돼.
그냥 이렇게 입을래. 무난하잖아.
아, 그, 그렇긴 한데 애가 애를 가르친다고 하지 않을까? 뭔가 좀 만만하게 보일 것 같은데.
아, 그럼 뭐 어떡해.
기선을 제압해야지.
이렇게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오늘 그 참여 수업을 통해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그러면 사과반 선생님, 정다윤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. 자, 박수!
안녕하십니까. 사과반 담임 정다유입니다.
특별히 오늘은 백설공주 수업에 도움 주실 보조 선생님 모셨습니다. 들어오시죠.
<laughs> 안녕, 난 난쟁이야. <laughs>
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 <coughs> 난장 물, 물. <coughs>